자이꾼.
고리 잡으러 <laughs> 산으로 갈까요? 고리 <laughs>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? 고리 잡으러 산으로.
응. 엄마, 엄마 공격해줘.
아, 근데 엄마 힘이 약해. 아, 뭐야?
오! 바이. 그럼 토끼를 납치한다.
안 돼. 안 돼, 토끼야.
빨리 고리 빨리.
뭔데?
토끼 잡아갈까? 고리 잡아갈까?
안 돼. 어, 어, 어.
누구 잡아가?
베개, 베개.
<laughs> 베개 주는 거야? 그럼 고리 베개 없이 자는 거야?
응.
진짜?
응. 난 엄마, 엄마 베개 그릴게. 어, 여기 엄마 팔, 팔.
네.
팔.
엄마 팔 안 돼. 엄마 팔 안 돼.
<laughs> 엄마 팔 떼줄 수가 없잖아.
그럼, 그냥, 예?
그냥 잔대.
그냥 잘 거야?
<laughs>
이렇게.
그럼 토끼 데려가도 돼?
좋아.
뭘 좋아. 토끼 데려가 그럼?
거기 내려가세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뽀로로야 토끼야. 에이, 그건 싫어. 녹색 토끼 싫어요.
핫.
핑크색 하트 싫어요. 핑크색 토끼가 갖고 싶어요. 토끼 데려가면 안 돼? 왜? 이 토끼 왜 데려가면 안 돼?
이거 내 소중한 친구라고.
소중한 뭐라고?
소중한 친구.
친구 이모 주면 안 돼?
안 돼.
왜 안 돼?
이건 착한 친구만 있어.
이모 착한 친구잖아.
아니야, 이건 나쁜 친구.
뭐라고? 고리랑 안 놀아.
착한 친구니까.
주는 거야?
응. 그냥 너 들고 내가 여기 침대를 넣어줘.
아, 말고.
이거 가지고
물물교환이야? 안 돼. 고리랑 토끼 중에.
아, 내, 내 거다, 내 거다.
고리 잡아야겠다.
<laughs> 음, 고, 아, 그래요.
고리 잡으러.
토끼랑 고기는 안 데려가도 돼요. 그 이모는, 이모는 이 괴물이 아니고 이모잖아요.
아니, 고리 데려갈 건데? 어. 아니, 괴물인데?
괴물이.
어디서 때릴라 그래?
<laughs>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